꼭지 왕완 코팅하는 겁니다. 밀랍 코팅하는 겁니다. 밀랍 중탕하는 데다가 넣었다 빼면 됩니다. 그러면 충분히 코팅이 돼요. 밀랍 녹는 물에서 오래 있으면 이 꼭지 왕완이 열을 받아 아주 약하게 되는데, 식은 상태, 이런 상태에서 들어갔다 나오면 충분하게 코팅이 돼요. 여기 보면 이 코팅이 아주 이쁘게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쓰고, 또 밀랍방완 만들어 가지고도 쓰고요. 예, 제일로 좋은 거는 밀랍방완 만들어서 쓰는 게 제일로 좋은 것 같아요. 써보면. 예, 누가 밀랍방완 만들어 준다면 내가 천여왕을 제공을 계속 해줄 수 있는데, 아유, 그것도 내가 못하니까, 시간이 없어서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로 간단하게 합니다. 날씨가 더우니까 지금 선선해질 때까지 앉아서 이것 만들고 있습니다. 여기 밀랍은 중탕을 하기 때문에 바글바글 끓어요. 이상입니다.